요거 질문 들어왔는데 재미나더라. 어, 풀어보니까 제법 재밌어. A는 이의 x에 이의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할 수 있지. 이거 이렇게 할 수 있는 거 이게 힘이야. 왜냐면 지수끼리의 아 이거 지수끼리의 곱은 아니야지. 밑길이의 곱은 지수끼리의 합과 같으니까 이렇게 합해져 이렇게 된다고. 그런 식으로 보면 b는 얼마 되나? 삼 엑스 곱하기 삼의 일 승. 삼의 일 승을 보통 삼이라 하기 때문에 조금 일 승이라면 좀 낯설지. 그래서 애들 헷갈리는 거야. 이게 좀 낯설긴 낯설어. 여기 낯설다고. 낯을 이렇게 낯을 나, 나, 낯을 이렇게 막 썰어. 칼로. 와, 뭐 다이아몬드로 쉬나? 자, 이렇게 됐을 때 육 엑스를 에이비로 사용해서 나타냈는데 육 엑스는 이 곱하기 삼, 육 맞지? 거기다 x거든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 발음 더럽네. 그라, 그 다음에 이 엑스 삼의 x승 이렇게 분리시킬 수 있지. 이 지수법칙들의 그 뭐라나 잔치야, 잔치. 이 문제는 지수법칙의 잔치들이다, 잔치. 자, 여기까지 그러면 이제 바꿨어. 그럼 여기서 이제 나타낼게. 요 이 엑스 여기 있지? 근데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은 이분의 일과 같아. 배신자의 느낌 나오지? 자, 이게 배신 때리는 거 잘 봐라. 이분의 일이라 했지? 이의 마이너스 일 승은 얘 일로 간다. 이렇게. 배신자자, 배신자. 등식의 성질에서 조금 배신 때려. 나쁜 지식. 그 다음 여기서 삼 엑스가 여기 있잖아. 삼 엑스는 나누면 b 나누기 삼하고 같이 요, 요, 요 곱하기 나누기 하면 되잖아. 그럼 여기 있네, 이게. 이 엑스 대신 이 엑스 대신 이 에이, 삼 엑스 대신 삼분의 b, 삼분의 b. 이거 정리해주면 되지. 삼분의 이 에이비가 우리가 찾고자 하는, 우리가 찾는 게 아까 이 질문한 사람이 찾고자 하는 답이다. 여기까지 하자.